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선불 결제업의 이제 시스템 보급을 하고 있는 플렉스데이입니다. 스타벅스 많이들 이제 이용하시죠? 근데 스타벅스 총 매출의 82%가 선불 충전이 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스타벅스가 작년 리워드를 지급한 금액과 이제 선불 충전이 된 금액을 비교해 보면 약 50배 이상의 효과를 좀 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다 보니 모든 프랜차이즈라든지 사업장이 이 스타벅스의 영업 방식을 좀 벤치마킹 하고 싶어 하는데요. 이 스타벅스의 선불 충전 영업 방식을 좀 살펴보면 간단하게 고객에게 캐시를 현금으로 받아놓고 이 현금을 통해서 lock-in 효과를 이제 제공받으면서 또 반대로는 이 캐시를 통한 이자 수익이라든지 낙전 수익 그리고 공급처와의 협상력 등을 행사할 수 있는 다양한 효과를 좀 얻을 수가 있는 그런 영업 방식입니다. 간단한 트레이딩이죠. 선결제를 받고 혜택을 돌려준다 이라는 간단한 이 트레이딩인데, 이 트레이딩 뒷면에는 이런 효과들과 속셈이 좀 숨어 있습니다. 금융효과라고 하면 사실상 미래 매출이 확보된다는 점뿐만 아니라 뭐 이자 수익, 낙전 수익 등이 발생을 할 수가 있고요. 그 스타벅스 같은 경우는 ABCP를 통해서 연간 8% 정도의 수익을 좀 얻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비금전적 효과라고 해서 사실상 포인트, 요새 좀 너무 흔하죠. 사실 어디 내 포인트가 어디 있는지 잘 모르고 너무 흔하기 때문에 고객을 좀 끌어들이는 효과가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비해서 선결제를 해놓은 매장은 사실상 내가 최우선적으로 가야 되는 강박관념이 생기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고객 취득 비용이 감소한다는 점입니다. 내가 우리 매장에 손님을, 신규 고객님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지출하는 마케팅 비용보다 사실상 기프티콘이라든지 선불카드를 이용을 해서 끌어당기는 마케팅 비용이 훨씬 고객 취득 비용이 낮습니다. 이런 속셈들이 숨어 있다 보니까 사실 선결제를 받고 혜택을 돌려준다라는 개념의 거래가 성사가 되는 것입니다. 네, 선불결제. 그런데 이제 이런 선불결제를 누구나 도입을 하고 싶어 하죠. 하고 싶어 하는데 잘 안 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발행을 했을 때 잘 판매처라든지 이런 것들 확보하기가 어렵고 이 판매 제공하는 수단 이런 것들이 좀 확보하기가 어렵다 보니까 보통 플랫폼들을 많이 이용하시는데, 플랫폼에서 이용을 했을 때 요런 이제 유통구조가 발생을 하고요. 요때 생기는 수수료 때문에 사실상 혜택을 돌려줄 수 있는 여유가 생기지가 않습니다. 너무 높은 수수료가 발생을 하는데요. 간단히 살펴보면 선불업자가 또 판매업자한테 위탁을 주고 판매업자가 팔았을 때 다시 가맹점은 포스나 밴 등을 통해야 되기 때문에 수수료 레이어가 3겹, 4겹이 쌓이는 그런 구조라서 사실상 혜택을 돌려줄 만한 수준의 수수료가 나오지 않습니다.
저희 이제 매장 재방문 관리 방식을 좀 살펴보자고 하면 옛날에는 뭐 할인이라 쿠폰, 스탬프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었고 아직도 사용되긴 하지만 매장 재방문 고객을 유도하기에는 좀 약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까지 많이 사용되던 게 포인트 제도를 많이 도입을 하셨는데요. 사실상 이것보다 결국은 선불 결제라는 재방문 영업 방식이 지금은 핫하다. 그리고 이 선불 결제 방식을 좀 살펴보자면요. 예전에는 뭐 장부라든지 지류상품권 이런 것들도 많이 쓰였긴 하지만 이제 쇠락해 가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이제 자체적으로 도입을 하려고 했을 때 자사 앱이나 스타벅스 앱 같은 거 그대로 베껴오면 제일 좋겠죠. 하지만 비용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렇다 보니 이제 뭐 협력 개발 앱이라는 개념도 나오고 뭐 선불카드라는 개념도 나오는데 저희는 이 모바일 선불카드의 영역에서 사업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네, 선불 저희 프로세스는 이렇습니다. 선결제를 받고 혜택을 돌려주는 프로세스를 지원을 함으로써 저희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 이 매장 고객을 DB화하는 부분, 그리고 매장 고객 DB화를 통해서 구매자와 매장 사이 간의 커뮤니케이션, 지속적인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도록 채널을 열어줍니다. 그래서 이 쿠폰 지급을 뭐 마케팅 동의를 해주시면 쿠폰을 드릴게요 뭐라든지 이런 식의 커뮤니케이션, 계속 지속적인 커뮤니케이션을 유도를 하고 결국은 뭐 쿠폰 공유라든지 수신자가 결국은 referral이 되어서 신규 고객까지 끌어들일 수 있는 이 모든 단계들을 저희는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모든 것들을 이제 스타벅스의 영업 방식을 벤치마킹하고 분석해서 재설계한 다음 이 프랜차이즈부터 소상공인까지 적용할 수 있도록 단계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을 해놓았습니다. 네, 저희는 총 세 가지 타입을 좀 지원을 하고 있고요. 선불카드 형태, 쿠폰 형태, 그리고 회원권 형태입니다. 판매는 이제 카운터에서 뿐만 아니라 키오스크, 이커머스 등지에서 다양하게 연동해서 판매를 하실 수 있도록 연동 작업을 다 끝내놓았고요. 그다음에 모바일 카드가 발송되고 이제 스타벅스에서 쓰시듯이 간단하게 대시면 사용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네, 뭐 경쟁사를 좀 살펴보자면요. 타사 발행권이라고 하면 사실상 선불 결제인 카카오페이 같은 그런 것들인데 이거는 사실상 논외로 좀 치겠습니다. 왜냐하면 소상공인 입장에서 신용카드를 받나 카카오페이를 받나 수수료만 차이가 날 뿐 동일합니다. 자기한테 아무 효과가 없다는 거죠. 네, 결국은 이제 제휴카드라는 형태의 발행 방식이 발생을 해서 이제 내 브랜드만 살짝 붙여주는, 남의 카드인데 내 브랜드만 붙여주는 방식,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협력 자사 앱을 협력 개발하는 방식이 있는데 이제 더 이제 최근으로 들어왔을 때 자기 발행 방식을 좀 지원을 하고 있지만 이렇게 허들이 뭐 POS를 교체를 해야 된다든지 뭐 실물 카드를 꼭 발행을 해야 된다든지 하는 허들들이 좀 있는데 반해 저희는 모바일 카드로 이제 이커머스 연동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원스톱으로 진행이 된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저희는 이제 선불 충전금 주요 플레이어들을 보면요. 플랫폼형과 자체 서비스형 등이 있는데 플랫폼형이 가장 점유율이 높고 시장 성장률도 높습니다. 네, 저희는 이 시장에서 사업을 시작을 하려고 하고 현재 선불 업종은 300조 정도 발생을 하게 되고 있고 후불페이, 삼성페이 같은 후불페이보다 규모가 크고 성장률도 높습니다. 약 수수료 시장은 약 1조 원 시장으로 이제 보여지고요. 저희는 이런 개념들을 하나에 다 담아서 제공을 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이 확대에 따른 제 확장 플랜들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저희 설치 사례들인데요. 이 다양한 업종에서 설치되어서 지금 이제 운영이 되고 있고, 올 3월에 월 거래액 4천만 원 정도를 돌파한 상황입니다. 네, 최근에는 병원용 기프티콘도 좀 출시를 했는데요. 이제는 스타벅스 기프티콘 말고 보톡스 한 방, 필러 한 방 이런 것들을 선물해 보실 수 있는 문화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네, 향후에는 저희는 이 선불카드는 결국 발행사들이 각각의 신용카드를 발행하는 것과 동일한 효과인데요. 저희는 이 발행한 신용카드를 플랫폼에서 결제할 수 있는 PG 역할을 이제 수행할 수 있는 유일한 회사가 되고자 합니다. 네, 저희 팀 소개고요. 저희는 이제 아직 1년 반 정도 된 신생회사입니다. 많은 좀 퍼포먼스를 좀 내고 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좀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질의응답 받겠습니다. 손을 들어주시면 마이크 전달 드릴게요. 네, 7분의 심사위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순서는 먼저 이병구 위원님 해주시고 이어서 해주세요. 네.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대표님. 우선은 지금 현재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 선불 결제라고 하는 게 어쨌든 브랜드에 대한 충성도를 기반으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세일즈를 하는 데 있어서의 타겟 뭐 군일 수도 있고 브랜드일 수도 있고 좀 이렇게 list up을 하신 게 있을까요?
네, 현재 지금 이 업종들이 다 설치가 되어 있는 실제 설치 사례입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 저희가 막상 운영을 해보니 가장 수익성이 높은 이제 카테고리가 병원, 그리고 키즈카페, 커피숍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뭐 음식점이라든지 뭐 네일샵 이렇게 조금 수익성이 발생이 되고 있어서 저희는 좀 파이프라인을 좀 세분화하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표로 보이신 목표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병원, 카페 뭐 이런 쪽을 위주로 영업 활동하셔서 달성하겠다는 지표.
현재 저기 이제 올해 4분기 지표를 예측을 해놓은 상태인데요. 사실상 확보되어 있는 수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네, 그럼 추가 질문은 없으시고 우리 홍 의원님 먼저 해주시고 우리 세 번째로 부탁드릴게요. 네.
네, 조금 사용자랑 점주랑 양 사이드 쪽으로 둘 다 영업을 지금 진행을 하셔야 되는 상황인데 실제로도 마케팅비로도 조금 많이 포션을 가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영업 전략이라든가 뭐 어떻게 좀 고객을 끌어올 수 있는지 좀 그런 것도 궁금합니다.
네. 사실 저희가 처음, 저기 작년 10월에 처음 베타 서비스를 좀 런칭을 해봤었는데, 그때는 양면 시장이었으면 소비자도 영업을 해야 되고 소비자한테도 마케팅을 해야 되고 이제 매장에는 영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저희가 이 양쪽에 비용이 지출이 되는 이제 구조를 잘못됐다라고 <laughs> 생각해서 저희는 이제 비즈니스 모델을 좀 바꿔서 이제는 저희 가맹점들이 직접 회원을 유치를 하고 이런 커뮤니케이션을 하기 위해서 직접 움직이도록, 가맹점을 움직이도록 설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가맹점 자체적으로 스스로 이제 매장에서 홍보를 하고 있고요. 선불 결제 5만 원 해주시면 뭐 10% 추가 적립해드릴게요 라는 것들을 카운터나 이렇게 직접 스스로가 회원을 모집하고 선불 결제 카드를 판매, 세일즈 할 수 있는 우리 가맹점을 영업사원으로 쓰고 있는 그런 비즈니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추가 질문 없으시면 네, 우리 이사님 질문해 주십시오.
대표님 발표 너무 잘 들었습니다. 제가 마지막 부분에 잠깐 이제 설명해 주셨던 게 이제 의료 서비스용 선불카드 시스템 도입이 가능하다라고 말씀 주셨잖아요.
네.
그러면 저게 제가 이야기로는 이제 아까 말씀 주셨던 보톡스라든지 어떤 미용과 뷰티에 관련된 게 가능하다는 건가요?
네, 저희는 이제 김현장 이제 로펌과 함께 이제 1년 정도 법률 작업 이제 이런 그 regulation을 이제 내재화하는 compliance를 내재화하는 작업들을 이제 진행을 해서 이제 많은 좀 돈을 들여가지고 저희가 저희 솔루션 내에서 compliance가 될 수 있도록 제한 장치를 다 걸어놔서 이번에 출시를 했고요. 네, 출시해서 현재 두 군데 이제 사전 계약을 체결해서 설치 작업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건 그러면 시행은 언제부터 하시는 거예요? 실제로 판매는?
지금 이미 저희 25일, 그러니까 며칠 안 됐죠. 한 일주일 전에 보도자료가 이제 출시했다 보도자료가 나갔고요. 최근에 이제 두 건 체결돼서 지금 설치 작업 중에 있는데 한 2주 정도 뒤부터는 당장 선물을 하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질문 이어가겠습니다. 한 2, 3분 정도 남았습니다. 추가 질문, 네, 우리 김경아 의원님께 마이크 전달 좀 부탁드릴까요?
네, 대표님 발표 잘 들었습니다. 지금 저희가 10월 이번 달이네. 이번 달에 출시를 해서 병원용 모바일이 좀 많이 각광을 받을 것 같기도 하고 저희 매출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이제 좀 scale up 될 것 같은데 그 다음 스텝이 조금 궁금하기는 해요. 이게 병원이 저희의 수익의 모델에 있어가지고 큰 수익을 가져오겠지만은 그것도 어떻게 보면 좀 한계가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그리고 플렉스데이에서는 그 다음 스텝 또 어떻게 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저희가 현재 지금 R&D를 진행을 하고 있는 과제인데요. 어떤 거냐면 간단하게 기프티콘, 내 핸드폰에 있는 기프티콘 선불 카드를 다 스캔을 해서 한 번에 불러오고 선택을 하고 바로 결제가 되는 시스템입니다. 조금 예상이 되실까 모르겠는데 결국은 저희가 선불 카드를 발행을 이제 타 브랜드의 선불 카드를 발행을 해준다는 것은 그 브랜드 하나하나가 카드 발행사처럼 본인의 결제 수단을 발행을 하는 것이고요. 이 결제 수단을 이제 지금은 오프라인 매장에서 사용만 좀 지원을 하고 있긴 하지만 향후에는 플랫폼들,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국내 최대 배달 플랫폼과 좀 이 협상을 계속 하고 있는데 현재 임원 미팅까지 좀 진행을 하는 상황입니다. 어떤 거냐면 타 도메인에서 발행된 선불카드, 쿠폰들을 배달 민족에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이제 결제 모듈을 좀 작업을 같이 해보자라는 이제 컨센서스를 좀 잡아서 현재 R&D와 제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에서 여기를 PG사로 바꿔보시면 기존의 PG사와 동일한 모델입니다. 플랫폼의 소비자는 이제 플랫폼에서 결제를 하고 PG를 통해서 카드사와 결제가 되는 구조인데요. 이것이 저희가 발행하는 선불 카드로 바뀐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렇게 해서 이 선불 카드를 온라인에서도 통용될 수 있는 이제 결제 수단으로서 제공을 하는 것이 저희 최종 목표입니다.
네, 1분 남았는데 짧은 질문이 있으시다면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없으시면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